배우 김선호 씨의 일 인 기획사 법인이 세금을 회피하려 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월 일일 스포츠 경향이 보도한 김선호 씨의 탈세 의혹. 차은우 씨와 비슷한 부분이 있는 데다 차은우 씨와 같은 소속사인지라 더욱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해당 매체는 김선호 씨가 소속사와 별도로 일 인 기획사 법인을 운영한다는 사실을 알리며 법인의 가족만으로 이사회가 구성돼 있는 점, 법인의 주소지와 김선호 씨의 거주지의 주소가 같아 사실상 페이퍼 컴퍼니로 보인다는 점 등을 탈세 정황으로 보았습니다. 이에 몇 시간 후 입장문을 낸 김선호 씨의 소속사 측. 김선호 씨는 현재 소속사와 개인 명의로 전속 계약을 체결해 활동 중으로 법적, 세무적 절차를 성실히 준수하고 있다며 의혹을 부인한 데 이어 일 년 전 현 소속사로 이적하면서 법인의 실제 사업 활동은 일 년여 전부터 이루어지지 않았고 현재 폐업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덧붙였는데요. 김선호 씨가 직접 추가 입장을 내놓을지 추이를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